김병주 TV는 개인 TV란 말이에요. 그것도 야당 정치인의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TV예요. 여기에 군인의 신분인 사람이 TV에 나갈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나가기 위해서는 관련된 절차를, 승인 절차를 밟아야 됩니다.
그게 군인복무법 17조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그거 분명히 어긴 거 맞지요?
네, 뭐
그러면 그 이후에 국방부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경고를 주거나 아니면 조사를 왜 나갔는지에 대한 조사를 해서 그 결과 보고 받으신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은 이유는 이 사안 자체가 그거보다 훨씬 더 엄중한 사안에 관련돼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군인복무 규율에 나와 있는 기본법에 나와 있는 규정 하나를 어긴 것에 대한 징계 절차는 추후에 처리할 수 있는 문제고 그 위에 본인들이 이제 수사 집중되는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뭐 거기에 나간 것은 뭐 곽종근 사령관뿐만이 아니라 수방사령관 지금 여기서 진술을 하고 있는 특임 단장도 그런 절차들을 다 무시하고 지금 언론에 가서 자기들 입장을 얘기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추후에 정확하게 그 사안들이 수사 결과 진행된 다음에 제가 인사적 차원에서 조치를 할 때 그 문제를 따질 것입니다.